안녕하세요. 피부엄마 조원장이에요. 오늘은 리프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하는데, 우리 병원에서도 주력 상품이 리프팅 시술이긴 하거든요. 뭐 장비로 하는 것도 있고 실리프팅으로도 하고, 요즘에는 그 리프팅을 하는 수요층 자체가 굉장히 넓어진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사십, 오십 대나 아니면 오십 대 이상 분들만 시술을 하거나 뭐 진짜 나이가 들어서 많이 피부가 처져 있는 분들만 하는데, 요즘은 정말 이십 대부터 찾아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리프팅이라는 개념이 뭔가 치료의 개념보다는 예방을 하고 뭔가 내 피부 처짐을 방지해준다. 그리고 안티에이징의 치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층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시술 단가도 예전에는 써마지, 울쎄라 이런 거 탁 타겟팅하는 이런 특정 장비만 있었고 대부분 고가 시술이었거든요. 몇백만 원 하고. 근데 요즘에는 십만 원 미만으로 받을 수 있는 리프팅, 비기너들이 받을 수 있는 시술들이 굉장히 많기는 해요. 그리고 그 리프팅 시술이 피부 처짐을 예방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얼굴 쉐입을 좀 개선을 해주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도 많이 선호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제 얘기를 해볼게요. 제가 처음에 시술했던 리프팅은 뭐였냐 하면은 제가 삼십 대 한 초반? 초반부터 받았던 것 같아요. 그게 초음파 리프팅이었고, 그때는 울쎄라 리프팅의 오리지널 장비가 나와 있었고, 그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나온 카피 제품이 더블로라는 리프팅이었어요. 근데 그게 삼백 샷 받는 게 울쎄라 비용도 그때는 한 몇백, 이백만 원 넘었을 때라, 그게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 병원에 그때 런칭가가 팔십구만 원이었던 것 같아. 그래서 그 런칭가 팔십구만 원을 내가 다 내고 한 건 아니고 일부 한 오십 퍼센트 할인 받아가지고 그 돈을 내고 엄마한테 해주고 내가 시술을 받았었어요. 저도 돈을 내고 시술을 받았었거든요. 그때는 페이닥터였기 때문에. 그때가 첫 번째 나의 리프팅이었어요. 근데 제가 그 리프팅을 선택을 했던 이유는, 제가 지금도 얼굴살이 좀 많은 편이긴 하고 다이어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제가 하관이 되게 컸었어요. 하관이 크고 그 다음에 어, 여기가 지방량이 좀 많고, 그래서 이거를 약간 얼굴 쉐입 자체를 여기 심부볼이 생기는 거를 좀 예방하고자 그런 부분에 대한 니즈가 좀 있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첫 번째 리프팅을 시작을 했었어요. 그리고 나서는 이후에 어느 정도 뭐 데모도 받아보고 슈링크 같은 것도 해보긴 했지만, 그 이후에 제가 또 돈을 내고 했던 거는 써마지였어요. 써마지를 한 제가 세 번 정도 지금까지 받았거든요. 저도 정기적으로 받지는 못해요. 의사긴 하지만 써마지는 대부분의 시술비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티값으로 차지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도 뭐 애기 키우고 뭐 다른 데 돈 들어갈 때 많고 하는데 쉽게 받을 수 있는 비용은 아니더라고요. 제가 써마지를 해보니까. 그래서 지금 뭐 리프팅 시기, 어떤 리프팅을 받아야 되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제가 얘기해 주는 게 있어요. 지속 가능한 걸 받아라. 뭐냐, 본인의 니즈와 예상과에 맞는 거를 좀 어느 정도 받기를 추천해요. 돈 모아서 나 이 년 있다 써마지 해야지, 한 번 해야지, 그거보다는 지금 본인이 할 수 있는 예산에서 뭔가 하는 거를 시작하는 거를 추천해 드리긴 하거든요.
제가 다른 학교 다니다가 그 의대를 들어가서 동기들이 저한테 누나라고 많이 하거든요. 누나 언니라고 많이 하거든요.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요. 한 십오 년? 거의 이십 년 만에 만난 친구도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만나서 얘기했던 게, 어, 누나는 진짜 덜 늙었다. 대학교 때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지. 이거, 이 영상을 보고 비웃을 수도 있긴 한데, <laughs> 실제로 제가 들었던 얘기긴 해요. 그래서 내가 왜 그런 얘기를 들을까 생각을 해봤더니, 내가 삼십 대 초반부터 받았던 이런 초음파 장비의 효과가 없다고는 내가 반증은 못 하겠더라고. 그거에 어느 정도 누적이 됐던 게 있는 것 같아. 나는 그래서 리프팅 시술을 할 때 고객님들한테 항상 설명을 하거든. 얼굴에 보험을 들어놓는 거다. 오 년, 십 년 후에 좀 피부를 덜 늙게 해주는데 도움이 확실히 될 거다. 그렇게 말씀드리긴 하거든요. 근데 제일 많이 저렴하게 하는 게 이십 대부터는 써마지나 뭐 이런 거 인모드 같은 거 제일 많이 선호를 하시고, 그 이후에 삼, 사십 대부터는 고주파랑 초음파 있는 하이브리드 제품 많이 선호하시고, 사십 대 이상부터는 뭐 울쎄라나 뭐 써마지 같은 것들을 많이 선호를 하긴 하시죠. 근데 이게 시술 비용이 좋고 originality가 있는 제품은 유지기간이 더 길고 장점은 많긴 해요. 근데 이거를 위해서 내가 몇 년에 돈을 모아서 이거를 해야 돼서 미룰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